6월 고2 학력평가 생명과학 1 해설 시작할게요. 자, 1번은 생명현상의 특성과 관련된 거죠. 그래서 지금 제시되어 있는 물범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 맞고, 그 다음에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물질대사가 일어난다도 맞고, 그 다음에 디귿 보기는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몸의 구조가 변하는 거니까 적응과 진화에 해당하는 게 맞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전부 다 맞고, 그 다음에 2번 한번 볼게요. 2번은 지금 탐구 과정 중에 연역적 탐구 방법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일단 기역 보기는 맞고, 그 다음에 실험 결과가 가설과 일치하니 라고 했는데, 가설에서는 지금 뭐라고 나왔냐면 꽃을 방문하는 횟수가 꿀 농도하고 꿀 부피 중에 꿀 농도의 영향을 더 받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방문 횟수를 보면 뭐 1.8이라든가 1.3으로 방문 횟수가 꽤 높은 애들은 농도가 아니라 부피가, 꿀의 부피가 좀 더 큰 걸로 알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가설은 일치하지 않는 게 되겠죠. 그래서 니은 보기는 틀린 거고, 그 다음에 식물의 종류는 뭐에 해당하냐면 종속변인이 아니라 조작변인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기역 보기만 맞아서 답은 1번이고요. 그 다음에 3번 한번 볼게요. 3번은 제시되어 있는 그림이 이자랑 간이랑 위 중에 하나인데, 지금 명칭 한번 써보면 간, 위, 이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일단 기역 보기 간에서 암모니아가 요소로 전환이 되고, 그 다음에 위에서는 음식물의 소화 과정이 일어나니까 이화작용이 맞고, 그 다음에 디귿 보기에 이자에서 호흡기를 통해서 흡수된 산소의 일부가 사용이 되니 라고 했는데 세포호흡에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보기 전부 다 맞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한번 볼게요. 4번은 지금 대장균과 박테리오 파지에 대해서 특징을 물어보고 있죠. 그래서 지금 단백질을 갖는다는 대장균도 해당이 되고 파지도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세포로 되어 있다는 대장균만 해당이 되고, 독립적으로 물질 대사가 가능하다도 대장균만 해당이 되죠. 그래서 특징 3개 모두 해당이 되는 A가 대장균이겠고, 그 다음에 그럼 B가 파지인데 파지는 특징을 한 가지만 갖는 거죠. 특징 한 가지. 그래서 지금 기역 보기는 2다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고, 그 다음에 대장균이나 파지나 모두 핵산이라는 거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파지는 박테리아 그 다음에 파지는 바이러스에 해당하니까 숙주 내에서만 증식이 가능하죠. 그래서 디귿 보기도 맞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 문제 볼게요. 5번에 제시되어 있는 애들이 근육이랑 그 다음에 하나는 피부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가 같은 경우에는 원심성 뉴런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나는 구심성 뉴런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보기를 지금 바로 가보면 가에 슈반세포가 있니? 라고 했는데 슈반세포가 변한 게 말이집이니까 둘 다 다 슈반세포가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원심성 뉴런에 해당하는 거는 나가 아니라 가고, 그 다음에 기역에 시냅스 소포가 있니? 라고 했는데 시냅스 소포는 축삭돌기 말단에 존재하니까 요 구심성은 감각기관하고 연결된 요쪽이 가지돌기에 해당하고 그럼 반대편이 축삭돌기에 해당하니까 그럼 축삭돌기의 말단에 시냅스 소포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디귿 보기도 맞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과정 1에 해당하는 거는 세포호흡이고요. 그 다음에 과정 2는 포도당의 글리코젠을 합성하는 동화작용에 해당하죠. 그럼 보기 한번 바로 보면 세포호흡 과정에 해당하는 1에서 기역 과정이 일어나니 라고 했는데 기역 과정이 ATP 합성하는 과정이니까 맞는 보기죠. 그 다음에 과정 2는 동화작용이라 동화작용을 통해서 에너지 흡수가 일어나죠. 그래서 니은 보기도 맞고, 그 다음에 니은 과정에서 방출된 에너지가 생명활동에 이용되니 라고 했는데 니은 과정은 ATP 분해니까 그때 방출이 된 에너지가 생명활동에 이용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보기 전부 다 맞고, 그 다음에 7번 볼게요. 7번도 역시 연역적 탐구 방법과 관련된 문제죠. 그래서 아까 문제에서도 연역적 탐구 방법이 문제가 나왔는데 한 개 더 나왔네요. 그리고 가설에 대해서는 지금 빈칸으로 되어져 있는데 지금 효모에 의한 이산화탄소 발생량 비교라고 해서 지금 맹관부에서 그 용액이 낮아진 것만큼 이산화탄소 기체가 많이 발생했을 테니까 여기가 지금 많이 낮아졌고 여기는 여기보다는 적지만 어느 정도 낮아졌으니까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했을 거고 C는 전혀 낮아진 게 없으니까 여기서는 발생을 안 했겠죠. 그러니까 C 같은 경우에는 포도당 용액은 넣지 않고 그냥 증류수만 넣어 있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전부 다 A, B, C 전부 다 효모액은 넣어줘야겠죠. 자, 그런 다음에 보기 기역에 보면 A에 해당하는 거는 동그라미에 해당하죠. 그래서 기역 보기 틀렸고, 그 다음에 니은에 지금 포도당 용액을 넣지 않은, 아무것도 가하지 않은은 아니지만 대신에 포도당을 넣지 않고 증류수를 넣은 니은에 해당하는 거는 대조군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니은 보기도 틀렸고, 그 다음에 디귿 보기에 이산화탄소가 지금 A, B, C 순서대로 많이 발생한 거는 이유가 A는 10%의 포도당, B는 5%의 포도당이니까 농도가 높을수록 이산화탄소 기체가 많이 발생했을 것이다 라는 거는 맞는 거죠. 그래서 디귿 보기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8번 한번 볼게요. 8번은 생명과학이 다른 학문 분야랑 연계된 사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학생을 골라라 라고 했는데, 지금 A 같은 경우에도 멸종위기 동물 보호하기 위한 국제협약은 정치 외교학과와 관련이 있는 사례이다 맞고, 그 다음에 고대 생물의 화석에서 나타난 진화의 증거를 찾는 거는 지질학과 연계된 사례도 맞고, 그 다음에 유전자 편집 기술로 유전자 변형 식품을 생산하는 거는 식품공학과 연계된 사례도 맞고, 그래서 전부 다 맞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5번이고요. 그 다음에 9번 볼게요. 첫 번째는 고혈압으로 제시되어 있는데 가하고 나가 당뇨병이랑 고지혈증이 하나인데, 가는 호르몬 기억이 부족해서 오줌 속에 포도당이 섞여 나오는 걸로 그 호르몬 기억은 인슐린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일단 기억 보기 맞고 요거는 당뇨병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나는 나머지 고지혈증인데 혈액 내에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는 물질이 중성지방이랑 콜레스테롤이 정상인보다 많은 걸 뜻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니은 보기도 맞고, 그 다음에 고혈압은 심혈관 질환과 뇌혈관 질환의 원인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디귿 보기도 맞고, 자, 그 다음에 10번 가볼게요. 자, 10번은 지금 흥분의 발생과 관련이 된 거죠. 그래서 가하고 나가 각각 분극과 탈분극을 순서 없이 나타낸 건데, 세포 안쪽을 기준으로 봤을 때 세포 안쪽에 지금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나가 분극에 해당하겠고, 세포 안쪽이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가가 탈분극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지금 기역 보기는 바뀌어 있으니까 틀린 보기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 보기에 가에서, 즉 탈분극에서 나트륨의 농도는 세포 안이 높으니라고 했는데, 탈분극이 때 나트륨이 유입이 되더라도 이온의 농도에 역전 현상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펌프에 의해서 항상 밖이 농도가 높은 거죠. 그래서 지금 니은 보기는 틀린 보기고, 그 다음에 디귿에 칼륨은 나트륨 칼륨 펌프를 통해서 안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디귿 보기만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번은 막전위랑 관련된 전도 속도 문제죠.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는 시간이 안 주어, 자, 문제 11번 볼게요. 11번은 전도와 전달에 대한 자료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자극 원점에 해당하는 게 D3죠. 그래서 여기 표에다가도 한번 더 표시해 보면 여기가 자극점에 해당하고, 자, 그리고 이제 제시되어 있는 막전위를 이용해서 전도 속도를 지금 물어보고 있고, 빈칸에 해당하는 막전위랑 그 다음에 여기 시간도 우리가 알아야지만 디귿 보기도 어느 정도 풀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전도 속도부터 일단 계산해 보면 여기 지금 플러스 30이라는 거 이용해서 해볼까요? 지금 플러스 30이니까 막전위 시간이 2에 해당하죠. 그래서 경과 시간이 4니까 즉 막전위 시간은 2이고 그럼 전도 시간은 2에 해당하는 거죠. 즉 자극점에서 D1까지는 전도 시간이 얼마란 얘기냐면 2ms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면 그 2ms라는 시간 동안 4cm를 간 거에 해당하니까 속도는 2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기역 보기는 틀린 보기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러면 여기 또 마이너스 80을 이용해서 지금 경과 시간 t에 대해서 한번 계산해 보면 전도 시간은 여기는 동일하죠. 그러면 여기가 우리가 아까 2가 나왔으니까 그럼 막전위 변화하는데 마이너스 80까지는 3 걸리죠. 그러면은 경과 시간에 해당하는 건 5에 해당하는 거죠. 자, 그런 후에 이제 우리가 A를 한번 계산을, 막전위를 한번 읽어보면 D2까지는 일단 경과 시간 5에 D2까지 일단 속력은 2에 해당하고 거리는 2죠. 그럼 전도 시간이 1에 해당하고 막전위 시간이 4에 해당하니까 4일 때 막전위 읽어보면 마이너스 70이죠. 마이너스 70에 해당하고요. 자, 그 다음에 디귿 보기에 D3 자극 원점에서 D4까지의 경과 시간을 물어보고 있죠. 걸리는 시간을. 그러면 얘는 요거 이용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아까 플러스 30까지는 막전위가 2고 그러면은 전도 시간 2니까 여기까지도 얼마 걸린다? 2ms가 걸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걸리는 시간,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 전도와 전달까지 포함해서 2ms이니 라고 해서 디귿 보기도 맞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2번 볼게요. 12번에 간은 정상인하고 당뇨병 환자의 호르몬 A의 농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는데 당뇨병 환자는 인슐린이 부족해서 생기는 거죠. 그래서 A에 해당하는 게 인슐린이고, 그럼 A랑 B랑 인슐린하고 글루카곤인데 A가 인슐린이니까 B가 글루카곤에 해당하는 거죠.
그 다음에 기역하고 니은은 글리코젠하고 포도당 중에 하나인데 인슐린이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전환을 시켜서 혈당량을 낮추는 기능을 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기역 보기에 보면 그 당뇨병 환자 P는 왜 인슐린이 부족하냐면 이자의 베타세포가 파괴, 즉 이상이 생긴 거다라는 보기 맞고요. 그다음 기역은 글리코젠이 아니라 포도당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은 혈액으로 포도당의 방출을 촉진하는 거죠. 그래서 디귿 보기도 맞는 보기. 자, 그 다음에 13번 한번 보겠습니다. 13번도 역시 호르몬 문제인데 지금 그 호르몬과 그 다음에 신경과 서로 비교해주는 문제죠. 자, 그래서 지금 보면 그 호르몬을 지금 이쪽 혈관에다 분비하는 기역이 호르몬을 생성하는 내분비 세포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기역 보기 맞고요. 그 다음에 전달 속도는 호르몬이 작용이 느린 거죠. 그래서 지금 나보다 가가 빠르다라고 했는데 가가 호르몬의 속도가 오히려 느리고, 그 다음에 호르몬이나 신경계나 모두 항상성 조절에 관여하는 거죠. 그래서 통합적으로 조절한다라는 보기 맞는 보기. 자, 그 다음에 14번은 신경계랑 관련된 문제죠. 그래서 지금 보면 가하고 나가 그 중추 중에 연수하고 척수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일단 거기부터 먼저 매칭을 해보면 교감은 무조건 다 척수에서 출발하니까 여기 가에 해당하는 게 척수이겠고, 그리고 나머지 나에 해당하는 게 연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그 기역, 니은, 디귿이 전부 다 원심성 신경 중에 기역은 골격근하고 연결되어 있으니까 체성 운동에 해당하겠고, 그 다음에 척수에서 출발하는 니은은 자율 중에 교감에 해당하겠고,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거는 부교감 신경에 해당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가는 척수인이라고 했으니까 맞고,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다 원심성에다가 말초신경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니은 보기도 맞고, 그 다음에 지금 신경 전달 물질이 교감의 말단만 노르에피네프린이고 나머지 뭐 체성 운동이든 교감의 앞에 있는 뉴런, 그 다음에 부교감은 전부 다는 다 아세틸콜린이죠. 자, 그래서 기역이랑 그 다음에 디귿이 신경 전달 물질의 종류가 다르니라고 했는데 파란색으로 한 부분이 다 아세틸콜린이기 때문에 같다라고 해줘야겠죠. 그래서 지금 디귿 보기는 틀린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5번도 역시 호르몬 문제에 해당하는데 지금 한번 볼게요. 내분비샘 A, B, C에 대한 이게 갑상샘이랑 뇌하수체 전엽, 후엽을 순서 없이 나타낸 건데 지금 힌트를 뭘 줬냐면 C에서 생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니까 여기가 뇌하수체 전엽이겠죠. 자, 그리고 시상하부랑 연결되어 있는 B가 뇌하수체 후엽에 해당하고 A가 갑상샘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지금 A는 갑상샘이니 라고 해서 맞고요. 그 다음에 B에서 TRH가 분비가 되니 라고 했는데 TRH 분비는 여기 ABC가 아니라 간내 시상하부에서 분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니은 보기는 틀렸고, 그 다음에 디귿 보기는 음성 피드백과 관련돼서 혈중의 티록신의 분비가 증가하면 C에서 TSH의 분비는 촉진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해줘야 된다? 억제라고 해줘야겠죠. 그래서 결과가 원인에 대해서 반대로 작용하는 게 음성 피드백이죠. 그래서 지금 맞는 보기는 기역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은 A, B, C가 간내, 연수, 척수를 순서 없이 나타낸 건데 무릎 반사의 중추에 해당하는 게 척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항상성 조절 중추는 간내에 해당하겠죠. 그럼 이제 나머지가 연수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연수의 특징도 한번 쓱 보면 그 좌우 신경 교차가 일어나는 부위가 연수에 해당한다라고 했으니까 이 설명도 맞는 거죠. 그럼 보기를 보면 지금 척수의 속질은 백색질이 아니라 회색질에 해당하는 거죠. 그 다음에 B는 간내인이 맞고, 그 다음에 C는 뇌줄기에 속하니 라고 했는데 뇌줄기가 중간뇌랑 연수를 합친 거를 통해서 C는 뇌줄기에 속한다라는 것도 맞는 거죠. 그 다음에 17번은 체온 조절과 관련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 보기에서 체온 조절 중추 온도, 즉 시상하부의 온도를 뜻하는데 그 시상하부의 온도가 T1, 즉 온도가 낮을수록 기역의 값이 증가하니까 기역은 열 발산과 발생 중에 하나인데 온도가 낮을수록 열 발생이 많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근육 떨림에 의한 열 발생에 해당하는 게 기역에 해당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보기 한번 볼게요. 체온 조절의 중추, 즉 항상성 조절의 중추는 간내 시상하부니까 맞고, 그 다음에 기역은 땀 분비에 의한 열 발산이 아니라 근육 떨림에 의한 열 발생량이다 라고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피부 근처에 있는 혈관을 흐르는 혈액량은 당연히 온도가 높을 때, 즉 외부 온도 또는 시상하부의 온도가 높을수록 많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T2일 때보다 T1일 때 많니가 아니라 T2일 때 많다라고 해줘야겠다. 아니면 T1일 때 적다라고 해주든가. 그래서 지금 맞는 거는 기역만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8번 한번 볼게요. 18번에 ABC는 기역, 니은, 디귿을 순서 없이 나타낸 건데 지금 기역은 myosin만 있는 거니까 여기 A에 해당하는 거죠. 그 다음에 니은은 액틴 필라멘트만 있다라고 했으니까 그거는 C, 즉 I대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니은, 그 다음에 액틴하고 myosin하고 겹치는 부분에 해당하는 게 이게 디귿에 해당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지금 A는 기역이다 맞고, 그 다음에 C는 I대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 보기도 맞고, 그 다음에 골격근 수축이 일어날 때 액틴 필라멘트나 myosin 길이는 불변이죠. 변함이 없는 거라 C, 디귿 보기는 틀린 보기. 자, 문제 19번은 가는 A를 자극했을 때 심장 세포에서의 활동전위 발생 빈도를 비교한 것이다 라고 했는데 자극 후에 활동전위 빈도가 더 많아진 걸로 봐서 A에 해당하는 거는 교감이겠죠. 자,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는 위 내부에서의 pH 변화를 나타낸 건데 지금 자동으로 그러면 B가 부교감에 해당하는데 그럼 부교감 신경이 자극이 돼서 그럼 위 내부에 있는 pH가 낮아진 거는 소화작용이 잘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디귿 보기를 먼저 가보면 나에 의해서 나에서 B에 의해서, 즉 부교감에 의해서 소화작용이 촉진되니 라는 보기 맞고, 그 다음에 거꾸로 가볼게요. 그 다음에 니은에 A는 교감이니까 교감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는 모두 척수에서 출발하는 거죠. 그래서 연수에 있다라는 보기는 틀린 보기고, 그 다음에 기역에 해당하는 거는 아까 교감이다 라고 했죠. 그래서 기역 보기도 틀린 보기, 디귿만 맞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 20번은 호르몬과 관련된 건데 지금 삼투압 조절과 관련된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면 그 빈칸에 해당하는 건 물을 많이 마셨을 때거나 아니면 반대로 수분 보충 없이 땀을 많이 흘렸을 때 중에 하나이다 라고 했는데, 내 몸의 혈장 삼투압이 증가했다. 즉 내 몸이 짜다란 얘기는 어떤 때 일어나냐면 땀을 많이 흘렸을 때 해당하는 거죠. 자, 그러면 혈장 삼투압이 증가해서 항이뇨 호르몬, 즉 ADH의 분비량이 증가하겠고, 그럼 콩팥에서는 ADH가 하는 일이 수분 재흡수량이 증가하겠고, 그러면은 오줌은 진한 소량의 오줌이 나오니까 오줌 삼투압도 증가하겠죠. 자, 그럼 보기 한번 볼게요. 간은 땀을 많이 흘렸을 때죠. 그래서 틀린 보기고, 그 다음에 기역은, 즉 ADH는 뇌하수체 전엽이 아니라 후엽에서 분비되는 거고, 그 다음에 A랑 B는 모두 다 증가에 해당하니 라고 해서 이 보기는 맞는 거죠.